학교를 졸업하고 우리 마을 안골에는 내 마음 달래줄 곳은 뒷동산에 올라가 먼 풍경 바라보기와 저녁 노을이 붉게 물든 하늘을 바라보는 것 뿐이었지. 그러다가 더 넓은 품으로 향하여 서울로 가고 봤지. 회색 도시의 꿈을 묻고 직장생활 할 적에는 얼마나 푸르른 산천이 그리웠던가. 남편과 맞선 보고 청풍과 단양을 택시 드라이브 시켜주니 세상이 온통 푸르름이요 회색에서 푸름으로 물들고 싶어졌지. 나 이곳으로 시집오면 문화를 접하러 한 달에 한 번씩 서울에 갈 거야 하였지만 살다 보니 서울이 별로 그립지 않았네. 어쩌다 서울 가면 공해로 인해 코에서 매연을 느끼고 돌아오면 그래도 공기 좋은 이곳이 좀 낫구나 하는 생각도 들었다네. 그러다가 남편과 부부싸움 할 때는 앞에도 산 뒤에도 산 이곳이 답답해서 못 살겠구나 하였지. 근데 요즘엔 진짜로 낯선 도시가 그립네.